안녕하세요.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. 오늘은 짧은 이사 기간에 효율적인 조명 계획이라는 주제입니다. 간혹 이사 기간이 짧은 상황이 있습니다. 그럴 때 인테리어는 진짜 효율적으로 진행하셔야 하는데요. 효율적인 조명 계획 하나로 일정과 비용을 모두 줄일 수 있습니다. 직부형으로 목공의 시간과 비용을 줄이고 두 가지 컬러를 적용해 일상형과 휴식형 두 가지로 연출해보세요. 매립형의 깔끔함은 직사각형의 각도 있는 라인 조명으로 커버하신다면 더욱 놀라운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모두 적용된 효율적인 라인 조명 한번 만나보시죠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